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풍성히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의 말씀 읽고 나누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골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탄생하시던 때의 그 반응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미가 선지자는 베들레헴에서 한 통치자가 출생하실 것이다 라고 예언하는데, 그 동방에서 박사들이 찾는 유대인의 왕이 이 메시아이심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헤롯 왕 때에 동방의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와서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말하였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으로 인해 유대인들이 기뻐하며 그 왕께 경배하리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물음에 그 당시 사회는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였고 온 예루살렘 사람들도 그와 함께 당황하였다.
여기서 당황하였다라는 말은 개역개정에서는 소동한지라라고 설명합니다. 이 말의 뜻은 불안하게 하다, 당황스럽게 하다라는 뜻으로 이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의 말을 통해 시대적으로 이 불안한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소동이 일어 이 불안한 상황이 되었을까요? 헤롯 왕은 자신의 그 왕권과 어떤 통치권의 심각한 위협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이 새로 나신 왕을 찾는다라는 그 소식을 들은 헤롯 왕은 모든 대제사장과 서기관을 불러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실 것인지를 묻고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을 알았습니다. 이 헤롯 왕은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나던 때를 자세히 묻고 그 왕을 찾거든 자신에게도 알려달라고 합니다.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은 예루살렘을 떠나 별이 멈춘 곳에 이르러 그 탄생하신 아기 예수님을 보고 경배하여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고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이러한 본문의 사건 속에서 우리는 이 몇 가지의 반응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반응입니다. 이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누구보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실 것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인의 이 영적 지도자로서 유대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인도해야 할 책임이 있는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무관심이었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는 헤롯 왕의 그 물음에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이다 라고 어, 선지자가 기록하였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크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가 오심을 기쁨으로 맞이해야 하는데 오히려 그 그리스도를 죽이려는 헤롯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반응은 헤롯 왕의 반응입니다. 이 헤롯 왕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 그 왕권의 위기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동방 박사로부터 유대인의 왕이 났다라는 소식을 전해 듣고 놀라며 죽이려고 합니다. 본문 칠 절, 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때 헤롯은 그 박사들을 가만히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캐어 묻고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말하였다. 가서 그 아기를 샅샅이 찾아보시오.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할 생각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을 가만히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그 아기를 찾거든 자신에게도 알려서 자신도 경배한다라고 하지만 헤롯 왕의 그 속내는 자신의 그 왕권을 위협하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헤롯 왕은 베들레헴과 그 지경 안에 있는 두 살 아래의 사내 아이들을 죽이게 됩니다.
또한 이 마지막으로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입니다. 이들은 탄생하신 아기 예수님을 보자 가장 크게 기뻐하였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립니다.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은 유대인은 아니지만 이 예수님의 탄생에 누구보다도 크게 기뻐하며 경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들이 기뻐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죄에서 구속하실 그리스도를 찾게 된 것이 이들에게 가장 큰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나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신앙인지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실은 기쁨 중에 기쁨이 되어야 하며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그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이 동방의 박사들이 자신의 발걸음을 인도하더 그리고 별이 멈춘 곳에서 이 아기 예수님을 보고 크게 기뻐하며 예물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 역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으로 인해 그 기쁨이 넘쳐나시기를 축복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헌신하며 나아가는 그 믿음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귀한 또 말씀을 듣고 나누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나심을 인해서 정말 여러 가지의 반응들을 살펴보았는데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날마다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정말 나의 기쁨이 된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더욱더 헌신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